안녕하세요. 하이 모델하우스입니다. 오늘은 서울특별시 동작구에 위치한 힐스테이트 상도 아파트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힐스테이트 상도는 7호선 상도역 도보 4분대, 장승배기역 도보 6분대, 더블 초역세권 입지에 생활에 필요한 모든 인프라가 이미 완성되어 있고, 장승배기 행정타운, 상도 스타리움, 노량진 재정비 촉진지구 등 다양한 호재가 숨쉬고 있는 대박 입지에 지어지는 35층 랜드마크 힐스테이트 아파트인데요. 여기는 드론 영상으로 보시는 것처럼 착공까지 진행된 아파트로 이제 입주만을 남겨두고 있는 상황입니다. 현대 힐스테이트 상도는 2026년 11월 입주 예정인데 입주 전 마지막으로 조합원 물량 몇 채가 나와 선착순 계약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입주 전에 마지막으로 나온 조합원 물량은 확정된 분양 가격으로 계약 진행이 가능합니다. 확정된 분양가는 주변 시세보다 저렴해 확실한 시세 차익을 가져가실 수 있는데요. 자세한 가격과 확정 분양가는 상담을 통해서 안내받아 보실 수 있으니 관심 있으신 분은 마감되기 전에 상담 받아보시고 좋은 기회 꼭 잡으셨으면 좋겠습니다. 현대 힐스테이트 상도는 지금 계약 조건도 부담없게 진행이 가능한데요. 계약 조건을 말씀드리면 계약금은 10%로 진행이 가능하고요. 중도금은 50%입니다. 전매 제한도 없고요. 발코니 확장비 무상, 시스템 에어컨 3대에서 5대 무상 혜택을 드리고 있어 옵션비 부담을 확 줄였습니다. 현재 홍보관이 방문 예약제로 운영 중이니 관심 있으신 분은 위에 있는 대표번호로 예약 후 방문하셔서 편하게 구경하시고 자세한 상담도 받아보고 결정하시길 바랍니다. 모델하우스 방문 예약과 타입별 세부 분양가, 동호수 안내 등 현장에 대한 자세한 상담은 위에 있는 대표번호로 전화주시면 힐스테이트 상도 아파트 담당자와 연결되니 관심 있으신 분은 편하게 문의하시길 바랍니다. 현장은 서울특별시 동작구 상도동 23-42번지 1원에 위치하고 있으며 지하 6층부터 지상 35층 4개 동 규모로 지어지는 아파트입니다. 커뮤니티 시설부터 살펴보면 산책로, 수변 공간, 어린이 놀이터, 부대 복리시설, 근린 생활시설 등 단지 내 큰 공원과 편의시설을 설계하여 입주민분들의 만족도를 높였습니다. 공급된 타입은 45, 50, 59, 84, 8가지 타입을 구성했고요. 아파트는 총 608세대가 공급됩니다. 힐스테이트 상도의 타입별 확정 분양가는 위에 있는 대표번호로 문의 주시면 자세하게 설명해드리고 있으니 편하게 문의주세요. 힐스테이트 상도의 인프라와 호재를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생활 인프라부터 살펴보면 더현대 서울, IFC몰, 타임스퀘어, 신세계 백화점, 이마트, 중앙대병원, 한림대병원, 동작구청, 경찰서, 우체국 등 대형 쇼핑시설과 생활 편의시설을 가깝게 이용할 수 있고요. 한강시민공원, 보라매공원, 상도근린공원 둘레길, 서달산, 용마산, 현충원, 노들섬 등 다수의 공원도 가까워 쾌적한 생활이 가능하겠습니다.
또 인근 호재를 보면 장승배기 종합행정타운, 노량진, 흑석 재정비 촉진지구, 상도 스타리움, 용산국제업무지구 등과 연계된 입지로 미래가치도 높습니다. 다음 교통 인프라를 살펴보면 7호선 상도역과 장승배기역 더블 초역세권 입지인데요. 이 역들을 통해 강남, 여의도, 용산 등 주요 업무지구까지 20분대로 이동이 가능하고요. 서울 전역 어디든 빠르게 이동이 가능합니다. 또 400m 내 서부선 신상도역 예정으로 철도 교통망은 더욱 우수해지고요. 차량 이용 시에는 한강대로, 올림픽대로, 노들길, 한강대교 등을 통해 서울권 어디든 빠르게 이동이 가능하겠습니다. 다음 교육 인프라를 살펴보면 도보 5분 거리에 신상도초와 강남초가 있고요. 장승중, 구암고 등 초등학교부터 고등학교까지 도보로 통학이 가능한 안심통학 단지입니다. 그리고 중앙대, 숭실대, 총신대, 동작도서관, 노량진 학원가 등이 인접해 있어 우수한 교육 환경도 누릴 수 있는 입지입니다. 힐스테이트 상도는 이렇게 우수한 생활 인프라와 높은 미래가치를 품은 35층 랜드마크 브랜드 아파트인데요. 이번에 부적격 세대로 나온 조합 물건을 선점하신다면 확실한 프리미엄을 가져가실 수 있으니 관심 있으신 분은 이 기회 꼭 잡으시길 바랍니다. 여기는 현재 계약금 10% 조건으로 진행하고 있고요. 중도금 50%의 전매 제한 없습니다. 그리고 발코니 확장 무상, 시스템 에어컨 3대에서 5대 무상 혜택으로 옵션비 부담도 확 줄였는데요. 현대 힐스테이트 상도 아파트는 현재 주변 시세보다 저렴한 확정 분양가로 나온 조합원 물량 딱 몇 채만 계약 진행 가능합니다. 지금 나온 조합원 물량은 확실한 시세 차익을 가져가실 수 있으니 마감되기 전에 상담부터 받아보시고 결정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힐스테이트 상도에 관심 있으신 분은 위에 있는 대표번호로 전화주시면 동호수 안내부터 홍보관 방문 예약, 가격, 계약 조건 안내 등 현장에 대한 자세한 상담 도와드리고 있으니까요. 편하게 전화주세요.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